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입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는 가운데 모국인 대한민국의 국가행정기관으로서 글로벌 인재 양성은 물론 국제교육 교류와 협력을 담당하고 있는 국립국제교육원의 송기동 원장님께서 토론토를 방문하셨다고 해서 오늘 특별히 저희 스튜디오에 모셔봤습니다. 먼저 인사 나누고 국립국제교육원에 대해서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잘해주셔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본인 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교육부 국립국제교육원 원장 송기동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먼저 사실은 많이들 알고 계신 것 같지만 또 저희가 처음에 인사를 드렸는데 국립국제교육원이라는 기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국립국제교육원은 교육부 소속의 국가행정기관입니다.
네.
예, 1962년에 제1동포 모국 수학생 지도기관으로 출발을 해서 지난 56년간 글로벌 인재 양성과 국제교육 교류의 전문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네. 네. 네.
현재 담당하고 있는 주요 업무는 외국인 유학생 유치 지원, 그리고 한국 정부의 한국 정부 초청 외국인 장학생 사업, GKS라고 하는데, 예, Global Scholarship, Global Korea Scholarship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교원의 해외 파견이라든지 학생 교류 등 국제 교육 교류 협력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또 한국어 능력 시험, 토픽이라고 하는데 한국어 능력 시험을 저희 기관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재외동포 교육 지원을 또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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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초중등 학교에서 외국어 공교육을 지원하는 이런 업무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사업을 하고 계시네요. 너무나 많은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그러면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정부 초청 외국인 장학생 사업을 언급해 주셨어요. 그게 그러니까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가요?
예, 정부 초청 외국인 장학생 사업은 해외 우수 학생들을 국내 대학에 초청하여 글로벌 인재로 양성을 하고 국내 대학의 국제화를 지원하기 위하여 추진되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네.
1967년에 시작이 되어서 2010년에 Global Korea Scholarship, 즉 GKS로 국가 브랜드화하여 추진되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매년 우수한 외국인 유학생 800여 명을 국내 대학으로, 국내 대학으로 이렇게 초청을 해서 어학연수 1년과 학사, 석사, 박사 학위과정 전 기간 동안 등록금과 생활비 등 유학생활 전반에 필요한 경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매년이요? 네. 그러면 거의 뭐 공짜로 다니는 거나 다름이 없네요. 그죠?
예,
네.
학생들을 이렇게 지원을, 예, 그렇습니다.
네. 지원을 해 주시고요. 네, 거기에 따른 예산도. 네. 네.
그래서 2017년까지 155개국으로부터 약 한 8,119명의 외국인 장학생이 선발되었고, 현재까지 한 4,500여 명이 이제 이 과정을 마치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정계라든지 학계, 재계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마어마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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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00명이라는 숫자는 사실은 어마어마한 인재를 배출을 하신 거예요. 물론 이제 그간 많은 노력들이 있으셨겠지만, 그리고 이제 그거 외에도 저희 교육원에서 하시는 사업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하신 한국어 능력 시험.
음, 음,
사실 그 토픽이라는 프로그램에 응시하는 이 토론토에서도 많은 분들이 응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음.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한국어 능력 시험 그 토픽은 그 한국어를 이제 모국어로 하지 않는 우리 재외동포나 또 외국인을 대상으로 이렇게 한국어 학습 방향을 제시하고 한국어 사용 능력을 측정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네. 외국인?
그래서 1997년에 처음 시행이 되었고, 토픽 성적은 한국 내에 그 대학 진학이나 한국 기업에 취업을 할 때 이렇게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전 세계적으로 이제 hallyu 열풍이 불고 있는데, 이런 hallyu 열풍에 힘입어서 한국어 능력 시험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해 같은 경우에 70개국 255개 지역에서 한국어 능력 시험이 시행이 되어서 지원자가 29만여 명에 도달을 예, 작년에.
네네. 한 해만요? 아, 네.
그리고 97년 첫 시행 이후에 누적 인원이 이제 200만 명을
그러니까 그동안 그 토픽이라는 시험에 응시한 네, 사람들 말씀하시는 거죠?
예, 응시한 인원이 예, 200만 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200만 명이요. 와, 네. 그리고 또, 네.
그리고 이제 특히 그 미얀마에서는 작년에 토픽 그 원서를 구하기 위해서 지방에서 사흘이나 걸려서 대도시에 이렇게 와서 원서를 구하는 그런 <laughs> 경우가 있었고, 예, 예,
네. <laughs> 그런 해프닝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 지방에서 그 시험 때문에 일부러 올라왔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인기를 실감하겠는데요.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이 토픽 접수를 하기 위해서 새벽부터 이렇게 줄을 서기도 하는 등 한국의 열풍이 해외에서 굉장히 강하게 불고 있고, 캐나다의 경우에는 토론토는 4월과 11월, 그리고 vancouver와 오타와는 5월과 10월에 이렇게 1년에 두 번씩 시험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 토론토의 경우 한 매년 200명 정도 이렇게 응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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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제 주변에만 해도 사실은 관심이 있어서 응시하는 사람, 또 응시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공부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그 한국어에 대한 인기를, 그 열풍을 증명해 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그 국제교육원에서 추진하고 있는 ODA라는 사업을 말씀해 주셨어요. 사실은 제가 좀 발음도 어려웠고 어떤 사업인지 정확하게 사실 제가 이제 추측하기도 힘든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ODA 사업은 이제 그 공적 개발 원조 사업이라고 하는데, 개도국의 여러 가지 이제 이렇게 개도국의
네. 네, 개발도상국. 네.
개발도상국을 지원하는 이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네. 네.
저희 교육원에서 추진하고 있는 ODA 사업으로는 이제 교원 해외 파견 사업이 있습니다.
아, 네.
예, 조금 전에 이제 설명을 드린 그 정부 초청 장학생 사업도 ODA 사업의 일환으로 이렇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교원 해외 파견 사업은 2013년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었는데, 우선 영어로 이제 수업이 가능한 이런 교원들 중에서, 예, 선생님들 중에서 초등 교원이나 아니면 중등에 있어서는 수학, 과학, ICT, 그리고 이제 한국어 교원을 그 개도국 현지에 파견해서 현지 정규 학교 또는 교육기관에서 이렇게 근무를 하면서 그러한 국가들의 이제 기초교육 향상을 지원하고 있는 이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선생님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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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의미 있는 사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교육이라는 게 미래에 대한 가치를 개발하기 위해서 사실 추진하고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네, 저희 이제 한국 사람들이 교원들이 나가서 그 개발도상국에서 그런 의미 있는 일들을 한다는 게 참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자, 그러면 그 다른 것보다도 제가 가장 궁금한 게 저와 같은 해외 동포들, 한국이 아닌 제3국에서 이제 해외에 나와 있는 동포들을 위한 동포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사업이 있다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예.
물론 지금까지도 설명해 주셨지만.
예, 저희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수행하고 있는 그 재외동포를 위한 그 교육 사업으로는 우선 재외동포 국내 그 교육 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재외 한국학교 교사 초청 연수, 그리고 재외동포 그 교육용 교재 개발이라든지 또 재외 한국어 교육자 국제학술대회 이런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우선 그 재외동포 국내 교육 과정은 우리 재외동포 3, 4세대를 이렇게 국내로 초청하여 한국어 수준별로 교육 프로그램을 이렇게 제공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에는 대학이나 대학원 진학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과정도 있고, 또 모국에 대한 이해 과정, 모국 이해 과정도 있고, 또 방학 동안에만 특별히 운영하는 이런 방학 특별 과정도 있습니다.
네.
교육 내용은 이제 한국어와 또 한국의 역사, 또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 이런 이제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항공료와 체재비 등 이렇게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저희가 관심을 조금만 기울이면 저희가 직접 참가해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무궁무진하게 많네요.
음,
그러니까 나이 연령대에 맞춰서 또 기간이라든지 또 본인이 원하는 교육을 충분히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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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 교육 사업에 대해서 너무나 다양한 프로그램을 말씀해 주셔서 제가 일일이 다 언급을 할 수가 없는데 그중에서도 외국어 공교육 지원 사업 중에서 우리 교민과 좀 연관이 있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외국어 공교육 지원 사업에는 이제 EPIC, 그 English Program in Korea, 그다음에 TALK, Teach and Learn in Korea, 또 CPIC, Chinese Program in Korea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우리 교민 자녀들이 한번 이렇게 지원해 볼 만한 분야는 TALK, TALK, TALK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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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TALK 프로그램은 그 원어민 장학생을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 이렇게 한국에 초청을 해서 한국의 그 농산어촌 지역 초등학교에서 정규 영어 수업이나 방과 후 영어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인데 2018년 금년에 한 400명 정도를 이렇게 선발할 예정입니다.
네. 네.
지원 자격은 이제 미국이나 뭐 캐나다, 영국과 같은 그런 이런 영어권 국가에서 초등학교, 초중등 교육을 이수해야 되고 전문대학을 졸업했거나 4년제 대학, 4년제 대학의 경우는 2년 이상 수료를 해야 되는데 우리 교민 자녀분들의 경우에는 1년 이상 수료를 해도 자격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영어권. 네. 아. 그 이상의 학력. 네. 네. 자격을 주어주는 거고요.
예, 그래서 매월 생활비와 주거비용, 항공료, 그리고 이제 초기 정착금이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고, 주 15시간 근무를 하기 때문에 근무 시간에 여유가 있고, <laughs> 예, 그래서 한국의 문화와 교육 현장을 경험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상당히 짧은데요? <laughs> 네. 네. 너무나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예,
사실 자격만 된다면 저라도 지원을 하고 싶은데요. 본인은 나가서 또 남을 가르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되고 또 문화도 체험할 수 있고 또 경제적으로도 지원을 많이 받으니까요.
예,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이제 문의가 많이 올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외국인 학생, 그 유학생 유치를 위해서 참 많은 노력을 다각적으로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외국인 유학생 유치가 중요한 건지, 그리고 지금까지 그 외국인 유학생 그 현황이라고 할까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유학을 하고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뭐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한국에서는 그 출산율 저하와 또 학령 인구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어서 그 여러 가지 이제 대학 입학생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산업 인력 부족 현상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또 어떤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은 총 인구와 또 생산 가능 인구가 이렇게 감소할 것이 이제 이렇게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우수 인력 부족에 대비해서 외국인 유학생 우수 인재를 적극적으로 이렇게 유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음. 아.
지금 현재 국내에는 2017년 기준으로 약 한 12만 3,800여 명의 외국인 유학생이 와 있고,
그렇겠네요. 아, 그래요. 네.
이 중에서는 이제 많은 학생들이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유학을 와 있고, 그다음에 베트남, 몽골, 일본, 미국 이런 순서이고, 캐나다는 지금 한 한국에 그 928명 정도가 유학을 와 있는데, 예, 그래서 전체 그 유학생 숫자 순위로 보면은 한 14번째 이렇게 해당이 되겠습니다.
음. 네. 생각보다 네, 많은 수네요. 네.
예.
네. 네, 이렇게 중요한 외국인 유학생 유치가 이렇게 중요하고 또 그걸 위해서 주력하고 계셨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교육원에서는 하고 계신 건가요?
예, 저희 교육원에서는 그 2023년까지 20만 명의 외국인 유학생을 유치하겠다는 그 스터디 코리아 목표를 이제 우리 한국 정부에서 세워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저희 교육원에서는 이제 이 목표 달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해외에 나가서 이제 한국 유학 박람회를 개최하고, 예, 또 저희 그 한국 유학 종합 시스템을 운영하고, 또 외국인 유학생 이런 상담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아, 그렇군요. 음.
한국 유학 박람회는 한국 대학과 함께 외국에 나가서 이제 우리 한국 유학을 널리 이제 홍보를 하고, 외국 학생들이 한국에 유학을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그런 사업인데, 작년에 총 19번의 박람회를 개최해서 약 6만 7천여 명의 외국인 학생들이 여기에 참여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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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리고 금년에도 한 19번 정도 이렇게 해외에서 유학 박람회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동안 유학 박람회가 이런 아시아권 국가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런 유학생 유치를 이제 다변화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캐나다에도 이제 오게 되었고, 또 멕시코에도 저희들이 이제 개최할 계획이고, 유럽 지역에서는 이제 터키도 이번 가을에 또 박람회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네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점점 그 지역을 넓히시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저희 교육원에서 유학 그 안내 포털인 그 한국 유학 종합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그 한국 유학에 관한 아주 자세한 이런 자료들이 탑재되어 있고, 예, 예, 예.
네. 아, 인포메이션 정보들이 다 있나요? 네.
그리고 이제 특히 11개 언어로 이렇게 자료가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뭐 누구든지, 예, 언제든지 이렇게 한국 유학에 관심 있는 분들이 접속을 해서 활용을 할 수 있고, 또 온라인으로도 입학 신청이 가능한 온라인 원스톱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언제든지 열람할 수 있겠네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유학생들의 어떤 고충과 애로 사항 해결을 지원하기 위해서 유학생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에도 이제 8개 언어로 전문 상담 요원이 이렇게 상담을 실시해서 유학생들의 한국 생활 적응을 이렇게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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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고충까지 토로를 하면은 이제 거기에 대한 상담이라든지 그 외에 해결 방안 제시를 해주시는 그 이후 서비스까지 다 해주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각국의 언어도. 네.
예, 예.
그러면 뭐 사실 한국에서 유학하는 게 그렇게 외롭거나 힘들지는 않겠어요. 그거는 이제 교육원에서 다 담당해서 맡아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사실 이제 우리 원장님께서 오셨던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에서 이제 토론토를 방문했던 이유가 바로 지난달이었죠. 6월 21일부터 23일까지 한 3일간 개최됐던 대학 박람회에 오셨었는데요. 그때 현황에 대해서 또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예, 이번에 캐나다 토론토에서 개최되는 이제 그 한국 유학 박람회는 유학생 유치국 다변화를 위해서 이렇게 개최한 박람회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6월 21일부터 23일까지 3일간 토론토 대학에서 진행이 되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저희 국립국제교육원과 한국에서 7개 대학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래서 21일과 22일 이틀 동안에는 북미 한국어 교육자 협의회가 이제 토론토 대학에서 개최되었는데, 이런 북미 한국어 교육자 협의회 교수님들 대상으로 한국 유학을 소개하고 안내하는 이런 기회를 가졌고, 23일에는 이제 토론토 지역 고등학교와 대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그 박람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번 박람회에는 그 사전 등록 1개월 전에 이미 지금 목표를 했던, 참가 신청이 마감이 되는 등 이런 한국 유학에 대해서 토론토 지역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모든 참가 신청이 마감이 됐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네. 네.
예, 그래서 이번 그 토론토 박람회 개최를 계기로 북미 지역에서 한국 유학이 널리 홍보되고, 또 북미 지역 학생들이 더 많이 한국으로 유학을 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네, 저도 이제 소식을 들었지만 현장에 가보진 않았는데 사전에 그 신청하신 분들, 참가 신청하신 분들도 너무 많아서 그 인원 제약하는 것도 너무 힘드셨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특히 뭐 많은 인파가 몰려서 그 인기를 실감할 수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이벤트 진행하셨잖아요. 방탄소년단 티켓 걸으셔서 모든 사람들이 더 많이 가셨다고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뭐 내년에는 뭐 올해 워낙 이렇게 성과가 좋으셨으니까 내년에는 좀 규모도 더 늘리고 또 이제 일정도 좀 이렇게 늘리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사실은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실 겁니다. 관심도 많으시고요. 또 자제분들 그리고 주변에 계신 여기 이제 현지인들을 통해서도 아, 우리 한국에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 교육 사업이 있다라고 이제 소개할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원장님께서 저희 동포 여러분들께 하실 당부의 말씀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국립국제교육원은 교육 분야의 국제화 및 세계화 흐름에 이렇게 발맞춰서 글로벌 인재 양성과 국제 교류 협력을 통해서 국가 발전에 기여를 하고, 아울러 세계 수준의 국제 교육 협력 전문기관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그동안 해외에서 이렇게 hallyu가 확산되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는 데에는 우리 교민 여러분들의 역할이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육의 우수성과 또 한국어가 더욱 확산되고 보급될 수 있도록 교민 여러분들께서 중간에서 가교 역할을 더 강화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국립국제교육원에서 추진하고 있는 재외동포 교육을 위한 여러 가지 지원 사업에도 더 많이 관심을 가지고 적극 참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이제 교육 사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또 얼마나 많은 다양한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는지 아셨을 테니까요. 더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한 최고의 투자가 바로 교육일 텐데요. 참된 교육을 통해서 여러분 자신의 삶은 물론 조직사회 내 영향력과 나아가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해 세계 속의 한국인의 위상을 높여나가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의미 있는 시간들로 채워나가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